삶의 숨결, 김정효. 꿈을 꾸며 시간을 채우고 쌓이고 쌓이는 경험이 현명해지는 기틀이 되어 목적을 잃지 않고 시계바늘 움직임에 자극받으며 헤쳐나가는 길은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즐거움과 고통을 겪으며 사랑과 온정에 관대한 인정이 담긴 서로의 삶의 깊은 의미. 노력하는 사람의 목소리는 모질지 않고 부드럽고 병약하지만 나약하지 않으며 나 자신을 밝히는 의미 있는 삶의 길을 걸을 수 있겠지. 삶을 위해 씨름하는 영혼의 숨결의 바람과 함께 현실을 받아들이고 한정된 시간일지라도 나 자신의 길을 찾아가 보련다.